네, 안녕하십니까. 커피갤러리 두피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애플시나몬 애플 베이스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그러는데, 일단 준비물은 요거 사과 농축액 사과즙이랑 요거는 사과 다이스예요. 이렇게 공산품이고, 그리고 여기 티 브리즈사의 루이보스 슈가 플럼 향티 요거랑 요거 시나몬 스틱, 그리고 사과잼. 그러니까 사과잼을 저희는 많이 이거 나가는 양이 많아서 벌크로 쓰는데, 잼이 유통기한이 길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업장에서 사용하실 때는 웬만하면 그냥 큰 걸로 많이 만들어 놓고 쓰셔도 무방, 무방하실 것 같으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고, 주의할 점은 사과 함량이 많은 걸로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그거 그 점 유의해 주시고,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보관할 통, 이렇게 준비물 준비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계량할 저울까지 준비. 이렇게 하는 게 낫겠지. 나와? 잘 지금 만드는 거? 좀 가까워? 가까이에?
네.
됐어? 일단 잼이 요게 삼 킬로그램짜리라 어, 일 점 오 킬로그램씩 소분할 거라 일 점 오 킬로그램씩 소분해 주시고, 이거 어디 갔지? 따로
네, 다른 것도 나와요. 어, 냄새 진짜 좋다. 역시 사과야.
이게 잼이 제조사마다 조금씩 그, 어, 향이나 단맛이 조금씩 차이가 나서 요거는 뭐 테스트를 해보셔도 되고 저희가 쓰는 거를 쓰셔도 되는데, 저희는 우림사에서 만든 사과잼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똑같이 만들어 보실 거면 여기 걸 쓰셔도 되고, 아니면은 다른 데 거를 한번 테스팅을 하고 어, 써보셔도 되고, 그건 선택사항이니까 사용하시는 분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 점 오 킬로그램 덜어냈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다 일 점 오 킬로그램 부어줄게요. 자, 여기에 <clears throat> 사과즙을 각 세 팩씩 세 팩씩 넣어주고, 사과 백 퍼센트.
아, 초점이 안
응?
나.
사과를 졸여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 만들어져 있는 잼을 활용하시는 게 더 어, 맛이 일괄적으로, 일괄적으로 나오게 될 거니까 웬만하면 잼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매번 뭐 맛이 바뀌거나 당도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면 소비자들도 다 알아차리니까.
층 줬어요, 층.
음, 층을 저어주면은 되고, 이거를 사실 이렇게 만든 후에 뭐 불을 사용할 수 있거나 뭐 저기 뭐지? 인덕션을 사용할 수 있는 데면 한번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더 졸여주면 더 좋은 맛이 나긴 하는데, 저희는 불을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서 요렇게만 사용할게요. 그리고 요 사과 다이스가 이제 들어갈 건데, 불로 졸일 때는 다이스는 빼두시고 지금 요 상태, 섞어져 있는 상태에서만 졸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요 큰 바스푼으로,
응.
요 바스푼으로 다이스를 국물까지 다 해서 큰 숟가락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응? 한 번, 두 번, 세 번.
와, 냄새 끝장난다.
그죠?
오.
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거까지 섞어주시면
음.
끝! 이렇게 하고 마지막 하나가 더 남았어요.
뭐죠?
뭘까요? 잼에 이제 농축액이 들어가면서 당도가 약간 낮아졌겠죠. 그 당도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어, 뭐 설탕이든 뭐 설탕 시럽이든 사용할 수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꿀을 사용하도록 할게요.
음. 음.
그 과일이 들어가는 음료는 꿀을 활용하시는 게 가장 맛을 내기가 좋, 좋더라고요. 그래서 과일로 만드는 메뉴를 사용하실 때 당도를 조정할 때 꿀을 사용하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
맞아요. 설탕은 설탕 맛이 다 잡아먹어요.
음, 설탕 맛이 너무 지배적이라.
뭐 찾으세요? <laughs>
네. 양이 양인 만큼
몇 그램 넣어요?
백오십 그램 넣어줄게요.
음.
자몽에도 꿀이 아주 잘 어울리니까 자몽티나 자몽 주스, 자몽 에이드 할 때 꿀을 잘 활용해 보세요. 한 잔에 뭐 그렇게 많은 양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한 십오 그램 정도만 사용하셔도 되거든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차가운 레몬 에이드나 뭐 자몽 에이드나 이런 걸 만들 때 탄산수까지 다 넣고 얼음까지 다 넣고 완전 차가운 상태에서 하면은 꿀이 잘 섞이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과즙을, 과즙에 꿀을 섞어주는 게 잘 밸런스가 잘 맞게 잘 섞이거든요.
음.
그런 거 팁으로 가져가셔서 과즙에 꿀을 섞는 걸로.
얼음이 아닌 과즙에.
네. 자, 그래서 요거까지.
그냥 빵에다가 발라 먹어도 맛있겠다.
그럼요.
찍.
아, 그리고 이 베이스를 만들 때 젖은 통에다가 절대 만드시면 안 돼요. 젖은 통에다가 만들면은 나중에 어, 냉장고에 보관을 해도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완벽하게 건조시켜서 베이스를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그 다 말라 있더라도 키친타올 같은 걸로 한 장 안에 물기 훔쳐내시고 어, 베이스 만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
음, 음, 음.
곰팡이 쓰면은 다 못 쓰니까.
그쵸. 이렇게 많은 양을 만들어놨는데.
음. 자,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.
그냥 수저로 퍼먹고 싶게 생겼네요.
<laughs>
<laughs>
자, 이제 곧바로 어, 메뉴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